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삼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애국하시느라고 다들 잠, 잠도 못 주무시고 그러실 텐데 오늘 또 이렇게 어, 일찍 실시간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주제가 어, 이재명 범죄자죠. 그리고 어, 경기동부연합. 이재명이가 드디어 윤석열 대통령님 탄핵 기각이라는 이야기를 어, 했습니다. 생각하기도 싫고 어, 이야기하기도 싫었을 텐데 단양에 어, 선거 지원 유세를 가서 유세 도중에 말을 하지 하게 됐습니다. 단양 이재종 후보 지지를 갖다가 유세하기 위해서 어, 가서 군중들을 향해서 드디어 이제 윤석열 대통령님 탄핵 기각이라는 이야기를 어, 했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게 됐습니다. 이재명이가 윤석열 대통령님 탄핵 기각에 대해서 돌아오게 되면은 나라가 망한다고, 응? 그리고 또 계엄을 할 것이다 라는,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된 계기는 뭐겠습니까? 본인이 잘 알 겁니다. 여러 경로를 통해서 현재 진행되고 있는 헌법재판소 문형배하고도 가까운 사이잖아요. 연수원 동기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어, 애둘러서 여기저기에서 직접적으로는 물론 어, 이야기를 문행배하고 못하겠지만은 애둘러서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이야기를 어, 듣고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본인도 이제 자기 입으로 윤석열 대통령님이 탄핵 기각이 돼서 돌아온다는 그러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어, 되지 않았습니까? 본인 입으로 말한 것처럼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이 하루빨리 국정에 복귀하셔서 종북 반국가 세력 발갱이들을 다 척결하고 새로운 인물로 새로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건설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 집회에서도 이겼습니다. 우리가 광장으로 많이 나옴으로 인해서 여론을 자유민주주의 애국자님들 편으로 여론을 바로 세우고, 그리고 정정당당하게 우리는 정당한 방법으로 싸워왔지 않습니까? 저들은 불법과 편법과 어, 거짓과 선전선동이 난무하는 그러한 방법으로 이번 계엄을 악의적으로 이용한 거 아니겠습니까? 진실이 승리한다라는 것이 이번에 확실하게 보여질 수 있도록 우리가 더, 더 끈기 있게 차분하게 그리고 힘을 합쳐서 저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다 척결할 때까지 윤석열 대통령님과 함께 끝까지 싸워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 토요일도 전국적으로는 우리가 세 배, 네 배, 열 배 이상으로 저들보다 많이 광장에 나와서 우리가 우리의 주장을 외치고 그리고 국민들한테 알려서 우리가 승리하였습니다.
이번 주에도 많은 일들이 어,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오늘부터 시작해서 한덕수 총리에 대한 선고, 또 이십육 일은 이재명 선거법 위반에 대한 선고, 이러한 여러 가지 또 언론에서 이야기하는 뭐 이십팔 일 날 윤석열 대통령님 선고에 대한 뭐 일정 이런 부분들이 진행될 것인데, 한덕수 총리 선고도 오늘 기각 내지는 각하가 될 것이라는 걸 확신하고, 또 이재명 선거법 위반도 백 퍼센트 선거법 위반의 판결을 받아서 백 퍼센트 선거법 위반으로 판결을 받아서 꼭 법정 구속이 되고 이 나라가 정의가 바로 설 수 있도록 우리 자유민주주의가 승리할 수 있도록 됐으면 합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 선고 일정은 많은 이야기들이 있고 어, 설도 있고 예측도 있고 하지만은 저는 어, 지난번 실시간 방송 때 어, 빠르면 사월 초 중에나 아, 선고가 날짜가 잡히지 않겠나, 늦어도 사월 십팔 일 특별한 어, 이슈가 없다면은 그렇게 될 것인데, 만약에 저 윤리적으로 문제도 있고 법을 제대로 준수하지 않는 저 재판관들이 문형배나 또 이정미 재판관 같은 경우에는 사월 십팔 일 이후에까지만 하고 퇴 <clears throat> 재판관으로서의 임기가 끝나는데 아마 저들이 다른 속셈이 있다 하면은 그때까지도 안 하고 어, 저들이 재판관을 간두 때까지도 아마 안 하고 미루지 않을까. 양심이 있으면은 아마 사월 십팔일까지는 마무리가 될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은 그 이상도 어, 갈 수 있을 거라고 어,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합니다. 폐악정당 민주당 해체하고 어, Stop the steal, 저들이 부정선거로 가짜 국회가 형성되고 가짜 국회의원들이 어, 형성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국회를 해산하고 조기 총선을 통해서 새로운 민주주의가 확립돼야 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 이재명이가 그토록 싫은 말을 어, 이번 단양 지원유세 이재정 후보 지어, <clears throat> 지지 호소를 유세를 통해서 본인이 그런 말을 했다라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이미 어, 탄핵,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은 탄핵 기각 아니면 각하가 될 거라는 걸 확신합니다. 우리 애국자님들도 일이삼사공 청년 어, 애국자님들도 언제나 확신을 가지고 끈기 있게 함께 싸우면은 어, 꼭 승리하리라고 저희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계속해서 우리가 광장에서 어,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함께 같이 힘을 보여주고 우리가 진실을 외치, 외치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님이 빨리 복귀할 수 있도록 우리가 어, 뭉쳐서 함께 열심히 싸웁시다. 또 언론들이 지금 음, 거짓 선, 선동한 어용 언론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그런, 그러한 언론들을 어, 경각심을 주고, 또 거짓 어용 언론, 거짓 언론들은 다 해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우리 국민의 눈과 귀가 되어 주어야 될 언론이 언론의 역할을 못하면은 어, 존재 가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언론들을 갖다가 우리는 어 이번 광장을 통해서 우리가 어 정상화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언론 폐지도 할 건 하고, 그리고 정상화 할 건 하고 해서 어 새로운 언론으로 거듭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지금 그러한 어, 싸움에서 다 이길 수 있도록 힘을 다 합쳐서 싸웁시다. 특별히 어, 독립신문 기자단 지금 모집 중인데, 우리가 요즘은 다 일 인 미디어 시대지 않습니까? 일 인 미디어 시대 때는 모두가 다 감시자가 되고 다 어, 기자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우리 독립신문 기자단 모집에 다 함께 참여하셔서 어, 전국 방방 곳곳에서 권력을 감시하고 행정을 감시하고 깨끗한 그리고 자유주의 민주주의를 해갈 수 있도록 우리가 독립신문 기자단 모집에 적극 동참했으면 합니다. 오늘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이재명이가 자기 입으로 탄핵 기각이라는 걸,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 탄핵 기각이라는 것을 얘기하게 되고, 또 우리가 광장을 통해서 지난주 토요일 날 많은 우리 애국자님들과 청년들께서 광장으로 나와 주셔서 함께 싸워 주셔서 우리가 어 집회에서도 승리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게 돼서 감사합니다. 또 우리가 언론, 언론도 우리가 앞으로는 거짓 언론, 가짜 언론은 다 해체시키고 새로운 우리 일 인 미디어 시대에 맞게끔 독립신문 기자단에 몰수히 다 우리가 함께 참여해서 천 명, 천만 명이 다 기자가 되어서 이 나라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행복한 청년들에게 물려주는 그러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함께 동참합시다. 오늘도 이렇게 아침 일찍 이렇게 방송 드리게 되어서 그래도 어 좋은 소식으로 방송을 드리게 돼서 감사드리고, 지난주 토요일 또 이렇게 광장으로 많이 나와주셔서 동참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에도 많은 일들이 있으니까 우리가 차분하게 끈기 있게 열심히 동참하고 응원하고 싸워서 오늘부터 한덕수 총리 탄핵 기각 각하를 얻어내고 이재명이를 법정 구속, 선거법으로 법정 구속을 시킬 수 있도록 힘을 다 합칩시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님 하루속히 한 번 더 국정에 복귀할 수 있도록 우리가 열심을 다해서 싸웁시다. 오늘 이렇게 방송 드리게 됐던 거 감사드리고 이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한 주도 평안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